자, 오늘은 영주 문경 예천 선거구 무소속 이한성 예비 후보를 만나보겠습니다. 이한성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한성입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지난 예, 십팔 대 십구 대 국회의원을 지내셨고요.
오랜만입니다.
이번에 이제 이십일 대 국회에 도전을 하시는 건데요.
예.
어, 뭐, 어, 국회의원 지내보신 경험이 있으시니까요. 이번 이십 대 국회 그 평가를 좀 해주신다면요.
예, 예. 예, 이십 대 국회는, 어, 당초, 당초 시작할 때는 이제 새누리당이었지 않습니까?
예.
새누리당이 그 당시 이, 여, 여당이었고, 야권이 분열돼서 정말 참 백팔십 석 차지한다고, 어, 뭐, 전망이 좋은 상태에서 막상 공천을 엉망으로 하는 바람에 백이십이 석인가 얻고 참패했지 않습니까?
음. <laughs> 그때 그랬죠. 예. 음. 예.
그러면서 또 백이십이 석 외, 이외에 뭐 지원 세력이 하나도 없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정말 참 그 수적으로 밀려가지고 앞으로 이제 다시 회복하기 어려운 그런 악법들이 다 통과되고 정말 참 엉망진창이 된 국회가 아니었는가.
음. 네. 음.
아, 결과적으로 문재인 이렇게 행포를 부리고 뭐 독재에 가까운 이런 정치를 펴는, 어, 뒷바라지를 했는 국회가 아닌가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십 대 국회 당시에 그 공천의 중요성 다시 한번 절감했던, 예, 그런 국회가 되겠고, 지금 문재인 정부의 경제 정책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예. 아, 경제정책 정말 저, 뭐 점수를 참 주기 어려운 정도로, 어, 전방위적으로, 어, 실패한, 어, 경제정책이었습니다.
네.
아, 현실에 맞지 않는 최저임금, 그리고 또 근로시간 단축, 이런 것이 이렇게 자기들이 공약을 뭐 했다고 하더라도, 어, 현실을 감안하지 않고 막 밀어붙이는 바람에 여러 가지 부작용만 생긴 상태고요.
음. 예.
더구나 또 재벌에 대해서도, 어, 재벌의 사정, 현재 재벌도 엄청 어려운 상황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재벌을 뭐 개혁한다면서 핍박하고, 어, 억누르고 하는 바람에 그 사기를 다 떨어뜨리고, 어, 정말 이제 기업이 이 가지고 있는 보유재산이 이제, 에, 다 매진, 어, 소진되면은 세금 거두기도 어려울 겁니다, 아마.
음. 음.
이렇게 경제가 대기업은 대기업대로, 소상공인은 소상공인대로, 또 영세상인, 아니면 봉급생활자, 전방위적으로 누구 하나 덕본 상태가 없는 총체적인 난국을 좀 초래해, 만들어 놨다.
네. 음.
아, 참, 전대미문의 경제 상황, 아, 경제 파탄이 벌어졌다.
예. 음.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사회 어떤 계층도 혜택을 보지 못한 경제정책이었다, 이런 말씀이시고, 자, 이번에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어, 결, 출마를 결심하시고, 어, 예비후보 등록을 하셨는데, 이, 이번에 총선 나가기로 결심하시게 된 배경은 어떻게 되십니까?
예, 예. 예, 예. 예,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경제는 경제대로 너무 참 총체적인 난국 상태로 빠져 있고, 또 외교는 뭐 사방이 고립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미국에 대해서 동조하지 않으면서 좀, 어, 의심만 받고 있고, 뭐 중국한테 추파를 보내봤자 돌아오는 것도 없고, 북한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외교적인 고립을 또, 또 자초했습니다.
음.
정치 정세로 온 국민을 두 조각 내놨지 않습니까?
음.
아, 조국을 상대로 조국을 끝까지, 끝까지 두둔하는 바람에, 에, 보수 진영에서는 정말 참 분통을 터뜨리는데도 불구하고, 또, 어, 친여 세력들에 대해서는 세력들을 또 이용해서 또 조국도 지지 또 시위를 벌이고, 그래서 온 국민이 그냥, 어, 양쪽을 벌여서 시위만 하는 상태가 오히려 와 있습니다.
예. 음.
아, 이런 상황에서 국민이 오히려, 어, 정치권 그리고 대통령, 정부를 걱정하는 상황에 와 있습니다.
예.
이런 상황에서 좀 더 이렇게, 어, 좀 성숙된 정치를 좀 펼치고자 제가 나섰습니다.
네. 예. 자, 어제 인터뷰를 했습니다만 뭐 장윤석 후보도 출마를 결심했고 또, 어, 또 현역 의원도, 어, 분명 나올 테고 우리 이한성 후보님만의 장점을 꼽으라면, 어, 어떤 점을 강조하고 싶으세요?
예, 예, 예. 예, 다른 후보님들 뭐 어릴 적 성장 과정을 뭐 깊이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정말 그 농촌에서 컸기 때문에 논두렁 밭두렁 참 어릴 때 누리기도 했, 누비기도 했고, 뭐, 뭐, 그렇죠.
음. <laughs> 예천이 고향이시죠? 예천 호명초 나오셨나요?
예, 문경, 호명초 예천중기도 나왔는데, 또 태생은 음, 문경시 동로면입니다.
아, 예. 아, 문경에서 태어나시고, 예.
아, 예, 문경 연고 예천정고를 가지고 있는데, 어, 농촌에서 클 때 그 소마구간, 또, 어, 밤나무에 소를 매놓고 소똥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또 밤이 떨어지면 밤을 줍고, 이렇게 참 그런, 음, 어, 참 소박한 환경에서 성장을 했습니다.
예. <laughs> 예.
그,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좀 서민적이고, 어, 이렇게 서민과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좀 제가 갖추고 있다.
음. 네.
그 다음에 제가 좀, 어, 체력적으로 그냥 좀 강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 그런 체력을 바탕으로 늘 그 유권자와 접촉하면서, 어, 그, 그 항상 그 청취하고, 그것을 또 제가 국회에 있을 때 경험상 많은 입법을 우리 서민들과 유권자들과 대화하면서 나온 그런 입법이, 입법들이 많았습니다.
음.
그 점이 제가 가지는 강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예, 서민 출신으로서 서민을 누구보다 잘 안다. 그리고 체력도 자신 있고 또 두 번의 의정 생활 또 경험이 있으시니까요.
예, 예. 야,
또 예, 그런 경험도 예, 이렇게 강조를 해주셨고, 자, 지난 십팔 대 십구 대 국회의원, 어, 시절에 모두 이제 자유한국당의 전신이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새누리당, 한나라당 소속으로 출마를 하셨는데, 자, 이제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이번엔 무소속으로 출마하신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이한성 후보님께서.
예, 예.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지요?
예, 예.
그렇죠. 현재 이제 민주당이 참 잘못하는 게 너무 많은 데 대해서, 어, 반대, 제일 야당인, 어, 자유한국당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지지하는 어, 보수, 어, 보수 인사들도 정말 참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저렇게 못할 수 있느냐.
음, 네.
아, 저렇게 거리를 민주당이 제공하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기회를 놓치고, 어, 도로 그냥 실패하고 얻는 거 하나 없이 세월만 보내고 국회를 마칠 때가 이래 되었습니다. 아, 이런 시점에서 어느 정당 하나가 참 국민의 신뢰를 못, 받지 못하고 더구나 이제, 에, 연동형 비례제 때문에, 에, 많은 정당이 지금 난립해 있습니다.
네. 음. 아, 예.
이때 저는 그냥 당의, 당의 지, 어, 어, 기반을 갖지 않고, 어, 제가 또 사 년 동안 열심히 했지 않습니까?
음. 예.
아, 공천 떨어지고, 어, 그렇지만 서울로 가지 않고, 어, 제가 고향에 머물면서 유권자들과 함께 고락을 같이 했던 그 기반을 바탕으로, 어, 직접 유권자의 심판을 좀 받고자 무소속 출마를 결심을 했습니다.
음. 네. 혹시 한국당에서 영입 제안은 없었습니까? 이번에 좀 당으로 들어와서 한번 싸워봐라.
음, 아, 뭐, <laughs> 없었습니다.
그런 건 <laughs> 없으셨고, 아무래도 뭐 든든한 어떤 당의 배경이 있을 때보다 지금 무소속으로 하시니까 훨씬 좀 힘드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
예, 예, 예. 예. 아, 힘이, 힘이 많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한 사 년 동안 죽자 사자 이렇게 또, 어, 유권자들과 호흡을 해왔고, 누구만큼 유권자들과, 아, 친밀도가 높다고 뭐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음.
정말, 어, 두 번 국회의원 하는 동안, 하는 동안에, 에, 맺지 못했던 그런 많은 인연도 맺어졌고, 어, 인맥도 두터워졌고, 어, 그래서 지지 기반이 뭐 한층 두터워졌다.
예. 음. 예.
아, 뭐 많은 힘이 들겠지만, 그냥 갑작스럽게 선거 몇 달 앞두고 뛰어나와서 하는 사람이, 사람이라면, 어, 몇 배 더 뭐 어려울 테지만은, 저는 사 년 내내 준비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laughs> 예. 음, 지금 한국당과 새보수당에 통합하는 그 통합신당이 지금 무르익고 있는데, 그 당은 출범할 것도 같은데, 만약에 출범한다면 이한성 후보님 좀 어떤, 어, 변화가 좀 있을 수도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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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어, 아마 그렇게 되면 좀 개혁 성향도 좀 가미가 되면서 어, 한골 탈퇴가 되고, 뭐 컷오프도 좀, 어, 구호만 외치지 않고 실제로 컷오프가 이루어지고, 그렇다면 아마 공천 판도도 크게 바뀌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음, 통합신당에 합류하실 수도 있다는 말씀이십니까?
아, 그런데 뭐 공천 판도가 바뀌고, 이제 정말 뭐 컷오프가 좀 실제로 이루어지고, 어, 그렇게 말썽 많은 사람들을, 어, 껴안고 가지 않고, 실제로 그냥 컷오프 이루어지고, 그 개혁 조치가 이루어진다면 기대할 수 있, 있다고 봅니다.
예. 음. 예. 이번에, 아, 어, 요즘이죠. 요즘에 이제 선거구 조정에 대해서 이, 어, 얘기가 좀 있던데, 지금 현재는 안동 지역구가 따로 있고, 또 지금 영주, 문경, 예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거를 이제 안동, 예천이 합치고 어, 문경과 상주가 합치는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혹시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예.
선거구 획정에 대해서?
그래, 뭐, 현재 선거구가 굉장히 불합리하다고, 어, 문경 가면은 상주하고 합치지 않았다고 이제 좀 불평이 있고, 어, 불평이 많죠.
<laughs> 예.
영주도 가면은 또, 어, 봉화와 생활과 같은데 합치지 못했다고 이제 좀 불평을 하고 계시는데, 예, 이게 다 그 선거구가 어, 좀 근본적으로 어, 다, 그, 그, 다 뜯어고치지 않는 한 항상 이런 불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네.
아, 그러니까 지금 또 선거 앞두고 지금 불과 선거가 오늘 육십구 일 전입니까?
음. 네, 예, 육십구 일.
이런 시점에서 아직도 선거구를 뭐 고민하기는 다시 그, 어, 전면 개편하기는 어렵고 그냥 최소한으로 고쳐야 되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예. 지금 영주, 문경, 예천 지역의 가장 시급한 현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이제 각 지역마다 뭐 다 인구가 줄고 뭐 참 크게 참 기업이 뭐라고 할 만한 게 없어서 다 지금 객지로 나가고 있고, 어, 뭐 전국적인 현상입니다만은 출산이 떨어지고, 아, 정말 대한민국이 이제 노쇠화하는구나 하는 어, 현안이 이제 전반적으로 있습니다.
네. 예. 음. 네.
거기다가, 아, 이제, 어, 영주에서는 지금 오랜만에, 예, 좀 생산, 어, 저, 어, 회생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베어링, 어, 국가산업단지, 뭐 이런 게 있고, 어, 문경, 예천, 영주에 공통되는 동서횡단 철도가 있고, 또 점촌에는 아마, 어, 또 내륙도, 내, 남부 내륙 철도가 있고, 이렇게 새로운 또, 어, 교통망이 형성되는 만큼 여기에 따른 도시 재생, 어, 도시 재구성 이런 게 좀 이제 현안이 되어 있고, 어, 또 특히 또 예천은 지금 도청 신도시를 끼고 있는데 신도시와 예천의 이 공동 번영, 현재는 신도시의 경제권을 다 뺏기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예. 예.
아, 그런데 이것은 좀 예천 전체 발전을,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대단히 좋지 않은 현상이니까 이런 문제는 현재 안고 있다고 봅니다.
음. 네. 네, 지역구가 이제 세계 시군을 <laughs> 다 아우르고 있다 보니까 현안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지금 뭐, 어, 이한성, 어, 예비 후보와 얘기 나누고 있는데 지금, 어, 준비하고 계신 공약들이 많이 있을 텐데, 아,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 시간 때문에. 예.
아, 그렇죠.
예, 예.
아, 그래, 앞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철도 얘기는 나왔습니다만은 소백 산맥을 중심으로 기반 시설 이런 것을 확충하고 관광 자원화하는 것이 예, 제 아이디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예. 기반 시설 확충하고 관광 자원화 사업.
예, 예, 예. 관광자원, 예, 관광자원을 개발하는 것.
예. 네.
이것이 아마 이제, 어, 실업도 좀 해소하고 또 관광자원에 따른 일거리가 많이 확충될 거로 봅니다.
그렇죠. 예. 음, 예, 우리 지역에 뭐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인구 문제, 그렇죠.
예,
일자리 문제, 관광 활성화 문제 이런 게 다 공통된 어떤, 아, 뭐 현안이라는 생각이 좀 들고 지금, 어, 영주댐하고 석포제련소 같은 환경 문제가 지금 산적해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지역구에. 예. 이런 부분 이거 어떻게 법을 찾아야 될까요?
예, 영주댐은 사실 참 너무 큰 규모로 어, 댐이 지어져서 당시에 참, 음, 그 정든 고향을 떠났던 분들이나, 분들이나 또 환경적으로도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만은 또 예산이 엄청난 천문학적인 예산이 들어간 마당에 이 댐을 또 다시 원상복구는 어렵고 또 담수화해서 어, 기, 어, 기정사실화하고 거기서 이제 관광자원을 개발하든지 여러 가지 이제 회전 방법을 찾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고, 석포제련소는 우리 지역하고는 조금 관련이 적, 적습니다만은 이제 이렇게 에, 예, 예, 전통적인 그런 중금속 어, 제련사 산업은 좀 더 그 첨단 기술을 확보하고 기업도 조금 도덕성을 확보해가지고 조금 이제 그 경제적인 음, 이익보다는 정말 환경을 생각하면서 철저하게 에, 에, 기준을 지키고 기왕에 오염되었던 시설은 또 철저하게 또 정화하는 그런 작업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네. 네. 음. 네. 네, 뭐 붙어 있으니까요. 예. 음. 예. 음. 아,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꼭 이 환경 문제 이게 좀 해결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참 또 환경법으로 법학 박사학위를 받아가지고 환경에 대해서 예, 그렇습니다.
예. 아, 그러세요. 아.
그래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정말 좀 열심히 앞장서겠습니다.
예. 예. 자, 마지막으로 덧붙이고 싶은 말씀 우리 지역 구민들에게 좀 호소를 해 주시죠.
예, 정말 참 우리 지역 주민 또 유권자 여러분들이 막 깊은 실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아, 이번만큼은 어, 선거가 이렇게 또 정당 중심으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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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전처럼 그렇게 흘러가지 말고 뭔가 좀 인물 중심으로 좀 선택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주 문경 예천 선거구 무소속 이한성 예비후보와 얘기 나눠봤습니다.